안녕하세요. 코난TV의 코난입니다. 흔히들 현실에 만족하며 살라 라는 말을 많이 하죠. 뱁새가 황새 쫓다간 가랑이가 찢어진다고요. 헌데 이 말을 들으신 분들은 많으실 텐데 정작 이 말의 진정한 의미가 무엇인지에 대해서는 혼동하시는 분들이 많으신 것 같아요. 흔히들 이 현실에 만족하며 살라는 말의 의미를 이렇게들 받아들이시더라고요. 비록 현실이 불만족스럽더라도 좋다고 좋다고 스스로를 달래고 설득하다 보면 언젠가는 정말로 좋은 일이 생길 거다 라는 식으로요. 헌데 이건 이 현실에 만족하며 살라는 말의 의미를 완전히 잘못 해석하신 거예요. 한마디로 실제로는 하나도 만족스럽지 않으면서 마치 만족스러운 것처럼 연기를 하면서 살라라는 거잖아요. 이런 연기가 대체 무슨 의미가 있고 대체 어떻게 자신에게 도움이 된다는 거죠? 사람에게 진짜로 중요한 건 바로 자신의 속마음입니다. 겉으로 아무리 멀쩡하게 보여도 그 사람의 속마음이 썩어 있다면 그 사람은 결국 불행한 거예요. 제 아무리 그럴싸하게 있는 것처럼 연기를 한다고 한들 정말로 행복해질 수는 없는 거라고요. 왜냐하면 인간은 철저한 감정의 동물이기 때문에. 자신의 마음이 거짓 없이 진심으로 기뻐하지 못하는 이상 인간의 감정은 결코 사람에게 기쁨을 가져다 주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만족스러운 척하는 연기는 전혀 의미가 없는 거예요. 자, 그럼 제가 지금부터 여러분들에게 이 현실에 만족하며 살라는 말의 진정한 의미가 무엇인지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사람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자신의 속마음입니다. 내 마음을 남들 앞에 턱 하고 꺼내놓았을 때 한 점 부끄러움이 없어야 한다는 거죠. 그럼 과연 한 점 부끄러움 없이 내 마음을 만족시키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첫째로 내 마음이 진정으로 원하는 것이 무엇인가를 파악해야 합니다. 의외로 많은 사람들이 이 부분에서 소홀하더라고요. 내 마음이 진정으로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알아야 내 마음을 만족도 시켜줄 수가 있는 거겠죠? 둘째, 바로 내 마음과의 타협입니다. 내 마음은 분명히 원하는 바가 있을 겁니다. 그리고 그 원하는 바를 내가 충족을 시켜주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현실에 불만족스러워하고 있는 거죠. 어찌 보면 나의 이상과 현실의 차이에서 발생하는 트러블이라고도 할 수 있어요. 나의 이상과 현실의 거리가 멀면 멀수록 내 마음은 불행해할 것이고, 나의 이상과 현실의 거리가 가까우면 가까울수록 내 마음은 행복해하겠죠. 그럼 내 이상과 현실의 거리를 어떻게 하면 가깝게 만들 수가 있을까요? 현실을 나의 이상 쪽으로 끌어당겨 오기에는 안타깝게도 세상이 그렇게 녹록치가 않습니다. 내 마음대로 되는 게 하나도 없다고 여겨질 정도로 이 현실이라는 녀석은 팍팍한 녀석이죠. 게다가 이게 만일 쉬운 일이었다면 이 세상에 불만족을 느끼며 사는 인간은 한 명도 없었겠죠.
그렇습니다. 우리에게는 선택의 여지가 없는 겁니다. 나의 이상을 현실적으로 끌어당겨오는 방법밖에는 없는 거죠. 이것은 현실에 순응하며 살라라고 하는 것과는 전혀 다른 얘기예요. 말 그대로 타협이죠. 다른 의미에서는 추상적인 이상을 구체적인 계획으로 만들어가는 단계라고도 할 수 있어요. 셋째, 내 마음이 나를 인정을 해줄 정도로 노력을 해야 합니다. 내가 나 스스로를 봐도 열심히 노력한다고 여겨진다면 내 마음도 그것을 인정을 해줍니다. 그리고 마음은 그 대가로 당당함이라는 태도를 내게 선물해주죠. 당당한 척을 하는 것과 내 마음에서 진심으로 당당함이 우러나오는 것은 전혀 다른 얘기예요. 내 자신을 감동시키라는 말도 있듯이 내 마음에게 그래, 너 정도면 열심히 한다 라고 인정을 받을 정도로 노력한다면 마음은 나에게 선선히 선심을 베풀어 줄 겁니다. 마지막 넷째, 자신의 마음을 항상 즐겁게 만들어줘야 합니다. 무엇으로? 바로 자신의 주변에 있는 행복의 여건들로. 전에 영상에서도 한번 말씀드렸었죠? 행복이란 가진 자만이 누릴 수 있는 특권이 아닌 모두가 동등하게 누릴 수 있는 감정이라고요. 항상 자신에게 없는 것만을 찾아서 그렇지 주위를 잘 살펴보면 현재 자신의 여건에서도 행복할 수 있는 요소들은 얼마든지 있습니다. 이것은 융통성의 문제이고 발상의 문제일 뿐이죠. 그러니 그런 요소들을 충분히 즐기시고 그럼으로써 내 마음을 항상 즐겁게 만들어주세요. 억지로 즐거운 척을 함으로써 내 마음을 속이는 것이 아닌 정말로 즐거운 것을 찾아서 함으로써 내 마음에게 힘과 위로를 주는 겁니다. 물론 이러한 노력들을 한다고 해서 결코 100% 만족감을 느끼실 수는 없을 거예요. 허나 그거 아시나요? 이 세상에 100% 만족감을 느끼면서 사는 사람은 애초에 존재하지 않는다는 걸. 만족감과 불만족의 비율이 6대4만 돼도 그건 성공인 거예요. 왜냐하면 세상은 원래 고해이니까요. 그러한 세상 속에서 60%의 만족감만 느끼면서 살아도 대성공인 거죠. 어쨌거나 이 만족을 한다는 게 가장 중요한 겁니다. 왜 현실에 만족하며 사는 것이 그렇게도 중요하냐면 여러 가지 이유들이 있겠지만 그 중에서도 제가 1순위로 뽑는 건 그래야만이 남들 앞에서 당당하고 떳떳할 수가 있기 때문이죠. 자신의 현실에 불만족스러워하고 무언가가 항상 부족하다고 생각하면서 사는 사람은 자신보다 더 높은 위치에 있고 자신보다 더 가진 사람 앞에서 비굴해지게 됩니다. 자신에게 부족한 것을 그들에게서 얻기를 바라는 마음 때문이죠. 하지만 내 현실에 만족하면서 사는 사람은 그 누구 앞에서도 비굴해지지 않습니다.
너까짓 것 없어도 뭐 난 크게 상관없어 라는 마음 때문이죠. 전 이 부분이 가장 크다고 생각을 해요. 왜냐하면 전 늘 당당하고 싶거든요. 많은 것을 가졌으면서도 더 갖기 위해서 비굴하게 사는 인생보다 설령 덜 가졌더라도 누구 앞에서나 여유 있고 당당하게 사는 인생. 제가 원하는 인생은 바로 그러한 인생이니까요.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가요?